됐다. 간다. 다시 간다. 방어력이 엄청나다. 자, 두 번째 도전 갑니다. 솔직히 음식은 별로 안 갖고 가도 돼. 뭐 갖고 갈 일이 없죠? 자, 풀로 가져가자. 자, 자, 혹시 피해 굶주릴 수도 있으니까, 어, 횃불 별 필요 없겠죠? 얘 공포 쓰던가? 갑니다. 출정한다. 음, 사가지고 저 한, 저거 한 몇 달 먹을 듯. <laughs> 보통 저거 사면은 저 아이스크림 하나 사면 몇 달 먹어요. 자, 간다! 들어간다!
The glutton's taste for morbidity is made more pronounced by his mutation.
출혈 빌런 왔다. 중독 확률이 구십오네. 맞네. 간다. 련련이님 가라! 련련이님! 오, 예! 자, 간다. 어, 어, 약화, 약화, 약화 빌런. 약화 빌런! <laughs> 흑객님 안녕하세요. 와, 뭐야, 출혈이 없어졌어. 뭐야, 강화했나? 뭐지? 헉! 저면애기. 얘는 뒤에 애들 좀 줄일게, 죽일게요. 어, 미쳤다. 시체부터 조져야겠다. 와, 나 진짜, 씨. 심연의 폭격이다, 이 자식들아. 오십 시체가 뭐예요? 얘가 오십 시체야? 얘가 이십오 시체. 이건가? 이게 오십 시체인가? 아, 수화기 한꺼번에 때려요? 오케이. 아, 이거? 아, 오케이. 와.
아, 출혈이 있네. 아, 뭐야. 님들 이거 갑니다. <laughs> 산호. 죄다 출혈 걸었어. 자, 올 출혈. 와우. 올 출혈 갑니다. 자, 심연의 폭격 좋아. 야, 때려, 때려. 죽여. 자, 수학의 낫질.
Well struck.
Oh yeah! 아, oh yeah! 아, 이것 때문에, 아, 돌아 번지겠네, 진짜. 이게 아까 센 놈이었나? 나는 본체를 때리겠습니다. 피가 깎이면 방열을 쓸 수 있기 때문이죠. 아니면 이게 안 보였던 건가, 이게? <gasps> Yes, wow. Wow.
A time to perform beyond one's limits.
어, 자. 자.
A powerful blow.
오케이. 전체. 전체 출혈. 아, 출혈이 좋네. 출혈로 가야겠다.
Slowly, gently.
오싸, 한 명 죽었고요.
This is how a life is taken.
어. 자, 사냥개 우리 간다. <laughs> 아, 몇 년이 아까 표정 뭐야? <laughs> 표정 뭐야? 아, 오케이. 저면애기에서 뒤에 놈부터 죽이겠습니다.
The ground quakes.
그러게, 애초에 시체 때려야 되네. 야, 얘네, 얘를 죽여야 되네. 이 자식을 죽여야 되네, 이거. 저 자식이네, 저거. 구제로 가자. 그죠? 오케이. 자, 힐은 이만한 게 없어. 힐이 이만한 게 없어. 아싸, 회피. 얘는 본인이,
Such a terrible assault cannot be left unanswered.
와, 아프다. 나 먹고. 야, 때려. 아야, 씨. 됐죠? 차례마다 십. 얘를 죽입니다. 어, 진짜 얘 필히 죽여야겠다, 얘.
약화가 걸려있는 상태인가? 오, 아프다, 씨. 와. <gasps>
Perched at the very precipice of oblivion.
뭐야, 왜, 왜 피 찼지? 피가 찼는데? 뭐지? 아, 피가 찼어요. 아싸, 역시 로또다. 야, 씨. 와우. 몸에 안 좋은 고기를 먹고 있다고요? 아싸. 어, 아, 구제를 합시다. 안 되겠다. 야, 진짜 가탱자가 최고네. 야, 스트레스 빌런 깎자. 얘는 왜 앞에 일로 왔냐? <laughs> 뭐죠, 쟤? 으... 출혈 걸렸니? 출혈 지금 회피했나? 아, 가텐자가 죽음의 문턱이면 전체 일 받아요. 아,
Death waits for the slightest lapse in concentration.
No. 어, 우리 댕댕이 죽는다. 오, 우리 댕댕이. 오, 댕댕이.
Death is patient.
와우. 야, <laughs> 역시 힐은 핫산이네.
It will wait.
야.
Injury and despondence set the stage for heroism or cowardice.
와, 스트 터진다, 스트 터진다, 스트 터진다, 터진다. 뭐야, 얘. 아, 나 딜도 못하고 있는데, 씨. 자, 먹고. 어, 어, 자, 피가 없으니까 얘부터 죽이자. <laughs>
Continue the onslaught.
자, 피 회복 죽였으니까 올려.
Destroy them all.
아, 이거 회복해야겠죠? 아, 나 진짜, 씨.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고기 처리. 아, 얘가 강화 주는 애네. 얘가.
Ringing ears, blurred vision.
No, no, no.
The end approaches.
아, 나 미치겠네. 아니, 방열을 써버려, 이거. 씨. 아, 또 그럴 순 없지. 다 같이 살자. 얘가 앞으로 와야겠. No. 아, 나, 씨.
Behold, the abyss is made manifest.
똥마. 아, 미친.
아, 왜 저러냐? 아, 나 출혈도 못 걸고, 씨. 버프를 돌려라고요. 그럴까? 알겠습니다. 나, 나 아파 죽겠네. 얘부터, 얘부터 처리. 그렇지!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아이, 좋아. 발라드요. 오케이. 아이, 아이, 제발. No. 그 와중에 이 윤유님 왜 이렇게 해맑으셔?
Reeling, gasping, taken over the edge into madness.
아이, 그 와중에 왜 해맑아? 겁나 해맑으시네. 어허. 방열로 가자. Oh yeah! Oh yeah! 예! No. 아, 위치 교체 이럴 수가. 아니야, 이십 남았어. 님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제 죽었어, 쟤.
The walls close in.
아하, 진짜, 씨.
The shadows whisper of conspiracy.
에헤이. 아, 왜 저래. 아, 미쳐 돌아가네, 미쳐 돌아가. 야, 어쩌지? 때리면 분명히 죽음의 문턱 올 텐데. 때리면 죽음의 문턱이 옵니다. 힐. 야, 안 맞겠다고 쳐 난리치면 어떡하지?
Soothed. Sedated.
아, 괜찮아, 괜찮아. 한 대 더 때리면 됐어. Oh yeah. 회피. 아, 이제 죽였어, 이제 죽였어. 아, 이제 죽을 수 있어. 어이, 그렇지. 아, 다음 판 죽었습니다. 아, 이거 시체 먼저 처리.
Let us hope he enjoyed his last meal, served cold as it was.
압생트다. 압생트다. <laughs> 술인데? 질병저항, 중독저항, 중독기술 확률. 도굴꾼? 도굴꾼? 아야매님? 최대 체력이 마이너스인데? 쓰레기인데 좀. 잠깐 이거 계속 모험을 할 거 어떡하? 아, 안 되지? 영지로 귀환해야지. 아, 뒤에 보-, 비밀방 있긴 있는데. 아, 뒤에 비밀방 있는데. 자작의 향신료. 아싸, 이만 오천 원. 황홀경 편집증 비성적. 학질 걸렸죠?